이 타이어 압력을 또 유지하는 뭐 특별한 이제 방법이 따로 있을지.
특별한 압력 유지하는 방법 없고, 예, 주기적으로 점검해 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음, 그러면은 이제 지금 말씀하신 대로 권장 압력을 계속 이제 체크를 하면서 유지를 하는 게 가장 이제 좀 최선의 컨디션을 유지.
예, 그래서 이제 최소한의 삼 개월에서 사 개월, 네, 한 번 정도는 귀찮더라도 방문하셔갖고 점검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방금 전에 말씀하셨듯이 꼭 삼 개월에서 사 개월에는 주기적으로 타이어 이제 체크를 해야 된다.
예. 예.
아, 그러면은 이 타이어 교체가 필요한 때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이제 보통 육안으로 봤을 때 마모가 되는 부분들 있어서 이렇게 좀 하는데,
예, 이제 일반적으로 소비자분들은 무늬만 갖고 보면은 아직 무늬가 많이 남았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에는 이제 동전으로 이렇게 표시를 한번 해보라고 했잖아요.
네네.
모자가 보이면 교환해야 된다고. 근데 이제, 어, 전문 정비업소에 들리게 되면 이런 각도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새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보통 중간중간에 보면 이게 한 개 마모라는 게 있어요. 선. 예, 중간중간에 튀어나온 볼록한 부분이 있거든요. 그럼 이걸 각도계를 이렇게 재갖고 이렇게 찔러보면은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오 점 오 밀리미터 남았네요. 타이어는 이제 새 타이어가 저희가 보통 칠 밀리미터를 갖다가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마모 상태가 됐을 때는 일 점 육 밀리미터 각도를 쟀을 때, 그러니까 일반 소비자분들은 각도계가 정확히 모를 거예요. 그래서 전문적으로 하는 데 가갖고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거예요.
아, 업체를 이제 찾아가서 지금 우리 지회장님처럼 그러니까 각도기를 이용해서 아, 확인을 하는 게 보통 칠 밀리미터고 지금 일 점 오가 이제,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일 점 육 밀리미터 이하는, 예, 교환 시기가 된 거거든요.
그럼 지금 저 차의 바퀴 상태는 지금 양호한 건가요?
네, 지금 오 점 오 밀리미터 정도 나오니까 양호한 거예요. 운행을 많이 했을 경우는 저희가 타이어 교환 주기를 갖다가 이 년에서 삼 년으로 왔어요. 한 십오 년 전에만 해도. 그런데 요즘은 차가 저희가 필수품이 됐기 때문에 운행 자체가 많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무늬는 한참 남아있는데 오, 육 년 동안 쓰다 보니까 이제 타이어가 크랙이 가고 파스날 위험이 있는 것도 많지요.
아, 그리고 제가 또 궁금한 게 이 타이어 이제 또 색이 이제 변하거나 얼룩이 이제 또 생긴다고 이제 들었어요. 근데 그때 뭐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어떤 이유인지.
아까 말씀드렸지만 공기압을 갖다가 평상시에 체크를 안 하면 공기압이 약간 적은 상태에서 운행하게 되면 가가 열이 발생해 갖고 색깔이 약간 변할 수는 있어요. 근데 이제 색깔로는 구분이 안 되고, 어, 최고 좋은 것은 제조 연도로 보시는 게 최고 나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전 세계적으로 타이어라고 하는 것은 회사에서 규정하는 것은 생산 일로부터 해갖고 육 년 동안 에이에스 기간이에요. 그래서 최대 육 년까지 쓰라고 하는 거겠죠.
그리고 지금 그 타이어 이제 수명을 조금 더 늘릴 수 있는 방법은 또 어떤 게 있을지.
수명을 늘릴 수 있는 방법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주기적으로 공기압 체크도 해주시고 네. 정비업소에 방문해갖고 타이어가 제대로 마모가 되는 건지 편마모가 오는 건지, 편마모가 오면은 수명이 짧아지겠죠. 안전성에도 문제가 있고.
근데 이제 그 타이어 위치를 교환하는 또 시기가 있나요?
네.
그게, 그게 어떻게 시기가 되는지.
어, 이제 보통 저희가 안전한 키로수가 타이어는 사만에서 사만 오천 킬로로 봐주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운행을 많이 하시는 경우에는, 어, 이만 킬로 정도, 예, 위치 교환을 해주시고, 어, 운행을 많이 안 하는 경우에는 이 년에 한 번씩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운행을 안 해도 어차피 오래되면 타이어 갖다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년에 한 번 정도는 위치 교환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 중에, 달리는 중에 이제, 이제 펑크가 나거나 정비소를 이제 찾을 수 없는 <laughs> 지역에서 사실 이제 문제가 발생했을 때 이제 운전자가 조금 이제 어, 할 수 있는 처치법이 있을까요?
네. 전에는 이제 모든 차량에 보조 타이어가 있었죠. 스페어라고. 저는 요즘 신차들은 그게 없습니다. 예, 우리나라는 보험 제도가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타이어가 파손났을 경우에는 안전한 적으로 차를 이동한 다음에 보험회사에 연락하는 것이 최고 나을 것 같습니다.
아, 그게 가장 이제
예, 이상적인 방법이죠.
요즘 그 블랙 아이스라고도 하죠. 도로 이제 결빙 현, 현상이 이제 발생하면서 그 저도 이제 최근에 이제 영상을 봤지만 사고가 좀 잇따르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네네. 네네.
근데 이제 이 겨울철 안전하게 운전하는 법, 뭐 또 이제 우리 지회장님께서 전문가니까 어떤 좀 조언을 좀 해주실 수 있는지.
요즘은 이제 타이어가 전부, 어, 사계절용으로 나오지만 겨울철에는, 어, 스노우 타이어라고 해갖고, 어, 해주는 게 좋은 것이, 일반 전천후라고 하는 것은 스노우 타이어에 비해 저기 칠십 퍼센트 정도나 팔십 퍼센트밖에 작용을 못해요. 그런데, 어, 윈터 타이어하고 스노우 타이어는 거기에 맞는 이제 백 퍼센트 겨울철만을 위한 걸로 나오기 때문에 아무래도 도움이 많이 되겠죠.
그.